음.
마약 계란장 가보자고!
실온에 미리 꺼내둔 계란.
소금 좀 넣어주고 식초 좀 넣어주고.
끓는 동안에 양파랑 파 좀 송송송송.
쓰다 마늘이 있어가지고. 근데 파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. 양념 만들고 종이컵 기준으로 일 대일 대일인데 간장, 물 한 컵만 더.
원래 다진 마늘 한 큰술 살짝 녹을 때까지 위 위.
찬물 샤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얼음 둥둥. 아, 제일 중요한 거 안 넣었어. 참기름. 됐어. 진짜 끝. 진짜 끝. 짠. 반숙 성공.